인천에 눈이 많이 왔습니다. 아침부터 눈을 열심히 치우고 있네요.
안녕하세요. 내 집 앞 눈은 내가 치우는 걸로요. <laughs> 아, 여러분들 인천에 눈이 많이 왔어요. 지금도 오고 있어요. 눈을 쓸어도 또 쌓일 것 같아요. 그래도 쓸어야 되겠죠? 오래간만에 여러분들하고 오늘 추천 다육 한번 해볼까요? 여러분, 저희가 네이버 스토어에 이어 쿠팡에도 입점을 하였습니다. 건달토, 소생토 네이버 스토어와 쿠팡 육만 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. 다육용품 육만 원 이상 무료 배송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<laughs> 추천 다육으로 돌아왔습니다. 다마마의 추천 다육 어, 참 오랜만이에요. 그쵸? 근데 어머, 제가 골똘히 생각을 했더니요, 레티지아를 왜 추천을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. 우리 국민 다육이면서 여러분들 처음에 시작하실 때 누구나 한 번씩은 꼭 키워보시는 그게 레티지아 아니겠어요? 그죠? 여러분 가정에도 다 있을 거야. 이 영상을요 끝까지 보시잖아요. 그러면 여러분들도 지금 보여드리는 요런 레티지아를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. 어렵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이요 아주 빨갛고 예쁜 레티지아를 갖기 위해서는요 몇 가지 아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. 여러분 보시면 이 아이도 레티지아, 이 아이도 레티지아입니다. 그쵸? 하지만 어, 모르시는 분들은 어머 이가 같은 애예요 하실 거예요. 하지만 같은 애 맞습니다. 네, 음, 맞는데요. 여러분들도 요것도 보이시죠? 요거, 요거는 어머 이거 매직잼 골드 아니에요? 네, 맞아요. 레티지아에서 금이 나온 게 매직잼 골드입니다. 네, 그래서 어, 매직잼 골드로만 되어 있는 건 이렇게 된 거고요. 지금 이 아이는 어, 레티지아에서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금변이가 나타난 겁니다.
그러면은 옛날에는 레티지아를 그러면 매직잼이나 뭐 잼으로 부르기도 했나요?
음. 네, 네, 지금도 잼이라고도 또 부르기도 해요. 근데 옛날에 잼이라고 더 많이 불렀어요. 레티지아라는 마-, 말보다는 잼, 잼 그랬어요. 네, 그래서 네, 그렇게 이제 매직잼 골드 이렇게, 이렇게 이름을
음, 그러니까 아예 레티지아에서 이렇게 금변이가 완전히 일어난 애를 매직잼 골드라고 이제 어, 명명하게 됐고, 그럼 이 아이도 이제 그러면은 레티지아인데 이게 전체로 변한 매직잼 골드로 이렇게 이름을 바꿔서 부르겠네요.
매직잼 골드. 네, 네, 네. 전체로 바뀌면 그렇죠.
전체로 바뀌면은 얘는 그냥 금변이만 온 거고.
하지만 지금 얘는 일부니까, 네, 네. 그래서 얘는 이제 레티지아라고 이제 하는데, 여러분들 뭐 암만 초보이신 분들도 이 정도는 아시잖아요.
음, 네네.
그죠? 이거 웃자랐어요. 그죠? 그 레티지아의 가장 그 단점이 이게 웃자람이 심하다는 거예요. 웃자람이 심해서 이 잎과 잎 사이가 멀어졌다는 거는 요거는 이제 웃자랐다는 건데, 레티지아의 가장 키울 때 그 문제점이 그거거든요. 근데 그거는 왜 어떤 때 이루어지냐면은 그 상토나 피트모스 성분이 많을 때, 흙 속에 그 성분 비율이 많을 때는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.
크게?
지금 여기는요, 어, 하우스예요. 이, 어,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 들어왔을 때 제가 이제 그 얼굴 숫자가 얘보다 많아서 이렇게 하나 식재를 해놓은 아이예요.
그러니까 같은 날 들-, 같은 농장에서 들어온 아이란 뜻이죠?
같이 들어온 거죠. 네네. 이, 이 아이는 사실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아이는 건달토는 아니에요. 저희가 말씀드렸지만 여긴 전체가 다 소생토로 했다 그랬어요. 하우스기 때문에. 그렇지만 그래도 이 아이와 이 아이의 차이가 이렇게 납니다. 이 아이는 웃자라지 않았어요. 그거는 네.
딱 봐도 지금, 어, 얘는 딱 진짜 잘 달궈지고 굳혀져 있는 느낌인데, 얘는 뭐 진짜 다마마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콩나물처럼 그냥 이렇게 쭉쭉쭉쭉 커버렸네.
네네. 헬렐레 어, 어, 예. 만약에 가정 같으면은요, 더 콩나물이 되죠.
네. 이게 농장 흙이 저희가 쓰는 흙보다 그런 어떤 뭐 달구거나 뭐 단단하게 해주는 영양 성분이 부족하고 키우는 영양 성분이 많아가지고 쭉쭉 컸다는 말씀이시죠?
네, 그렇죠. 네, 네. 네네.
여기 보니까 공중뿌리도 나와 있는데 그거는 왜 그런 거예요?
이거 공중뿌리 왜냐면요, 피트모스나 상토 성분이 많다 보면 뿌리가 많아져요. 뿌리가 많아지면서, 어, 이제 이 안에 흙보다는 뿌리로 다 채워지겠죠.
네. 네.
그러면서 얘가, 아, 난 좀 살겠다고, 수분을 좀 어떻게 흡수해 보겠다고, 그, 나 좀 분 좀 갈아달라고 하는 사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음, 저희가 또 물도 안 주기도 했고 그래서 더 그런 거죠.
그렇죠. 네, 겨울에 춥고 하니까 물을 아무래도 덜 줬죠.
아, 네네네.
그래서 여러분들이, 어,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 될 거는 영양 성분은 이때 단단하게 해주는 영양 성분, 어, 키우는 피트모스나 상토 성분이 적은 흙을 쓰셔야 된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가정에서 같으면 저는 소생토를 썼지만 절대로 소생토 쓰시면 안 됩니다.
건달토로 하셔야죠, 베란다에서는.
베란다에서 건달토를 쓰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그 소생토에는 더 성분이 더 많잖아요. 그게 그죠?
그쵸?
네, 네, 저 키우는 흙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고 화분을 좀 약간 작게 쓰십니다.
화분을 크게 쓰면은
아무래도 거기에 그 비례해서 뭐 상토나 뭐 피트모스가 더 들어가겠죠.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.
총량이 많아진다는 말씀이시죠?
화분이 만약에 암만 드라이한 흙이라도 화분을 그 제가 이거 경험한 거잖아요. 그 관엽 화분에다가 만약에 심었다. 그럼 얘는 그 속에 들어있는 양을 총 따져보면은 그 성분이 많다고 볼 수 있어요. 그러면서 얘가 웃자랄 수가 있어요. 화분은 작게 쓰시고, 그리고 이제 공중뿌리가 나오기 시작하면 아, 얘가 화분 속에 뿌리가 꽉 찼구나 딱 인지하시고 분갈이를 해주시는 겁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눈치채셨죠? 얘는 공중뿌리를 내어주는 아이기 때문에 분갈이 후에 뿌리를 받는 게 너무 쉽습니다. 그래서 네, 주기적인 분갈이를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뿌리가 잘 나온다는 말씀이시죠?
그러다 보면, 그러다 보면, 어, 아까 보셨듯이 그런 그 매직잼 골드 아니고 우리 저기 레티지아, 그런 레티지아를 가질 수가 있는 거죠. 음.
네, 여기 보시면은 진짜 한날 한시에 들어온 애들인데 이게 흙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지금 모습이 바뀌었어요. 한 사 개월 정도 됐거든요, 분갈이 한지.
네. 그리고 같은 환경인데 색감이 더 들었죠.
네, 이렇게 흙이 중요합니다, 여러분.
네. 네, 네.
네, 이제 요런 색감을 가질 수 있는 레티지아 분갈이 한번 같이 해볼게요. 저는 이제 약간 이렇게 그 키가 있는 애를 왜 선택을 했냐면요, 이 아이가 아무래도 목대가 좀 올라옵니다. 그래서 조금 높은 화분을 선택을 했고요. 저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없으시면 그냥 그 배수층을 마사나 뭐 경석이나 슈가토나 이런 걸 쓰시고요.
마사로.
저는 있으니까 있으니까 이제 이탈리아보로 하고요. 여러분들, 여러분들을 위해서 건달토로 <laughs> 하겠습니다. 건달토로. 그리고 제가 왜 또 건달토로 하냐면요, 지난번 게 약간 올라왔잖아요. 그래서 네, 건달토로 하겠습니다. 또 여기 또 매장에 오셔가지고 가져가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건달토로 해놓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건달토로 할 건데요. 이 초보분들이 제일 쉬운 분갈이가 레티지아예요. 왜냐하면 얘는 아무렇게나 해도 뿌리가 나옵니다. 아무렇게나 해도 뿌리가 나오고요. 이거 보세요. 이 속에서 이렇게 아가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. 기가 막힙니다. 여기 이 속에서 대에서 이렇게 아가들이 나와요. 봄 되면 이 아이들이 다 위로 올라오겠죠. 예, 여기 여기 뒤에 이거, 이거 좀 비춰주세요. 어우, 굉장치도 않습니다. 한 열두 정도가 더 올라올 것 같아요, 위로. 그래서 뭐 얘는 그렇게 까다롭지 않게 그냥 대충 그냥 깔고 대충 털어서 대충 텁니다. 대충 터는데 어 그래도 얘는 해주셔야 돼요. 이거 균하고 충은 해주셔야 되는 게, 어차피 어차피 이렇게 어, 흙에서 분리됐을 때 뿌리와 가까울 때 해주시는 것이 어, 예방 차원에서 더 효과가 좋기 때문에 저는 그냥 항상 그냥 생활화를 하세요. 이거를 그냥 아예 분갈이 할 때는 그냥 살균 살충을 그냥 예방 차원에서도 해준다. 이렇게 어, 생활화를 하시고 요렇게 요런 식으로 심어 보겠습니다. 이게 어느 쪽에서 요, 요 앞쪽에서 나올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손을 한쪽을 요렇게 들으신 다음에 채워주세요. 이렇게 채워주십니다. 진짜 세상 편한 게 레티지아 분갈이입니다. 초보분들이 그냥 어, 해놓고 아 뿌듯함을 느낄 수 있는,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얘가 콩나물처럼 크는, 그래서 비운을 맛보는 그런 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아 뿌듯함만 느끼신다 하실 때는 어, 그 흙을, 좋은 흙을 잘 쓰셔가지고 상토나 피트모스 성분이 많지 않은 흙, 이런 흙을 쓰셔가지고 하신다면은 뿌리 활착이나 모든 게 아주 수월합니다. 까다롭지 않아요. 이렇게 해서 음, 이렇게 해서 다져줍니다. 흙 사이, 항상 기본은요, 뿌리, 사, 뿌리 뿌리 사이에 흙이 다 채워져야지 이 뿌리가 자리 잡는데 큰 무리가 없어요.
자리 잡고 사는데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항상, 어, 뿌리뿌리 사이에, 어, 이렇게 흙을 다 채워주는 거를 기본으로. 그러니까 우리가 분갈이 할 때 기본으로 삼아야 될 게 두 가지가 있다면, 어, 그래서 음, 첫 번째는 살균 살충을 해서 예방을 해주시고, 또 이제, 어, 사이사이 뿌리 사이사이에 흙을 잘 채워주시는 거, 요 두 가지만 잊지 않고 하신다면은 분갈이 하시고 후에 아, 나도 분갈이의 신이야, 나도 분갈이 잘할 수 있어 하는 자신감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분갈이 해놓고 죽으면 그 정말 속상하거든요. 분갈이를 해놓고 잘 자리 잡고 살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품목이 될 수 있어요. 레티지아가 정말 쉽습니다. 일단은 이 아이는 이제 요렇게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. 이 레티지아가 요렇게 되는 거는요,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. 여러분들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 주시면 아마 <laughs> 일, 이 년 안에 <laughs> 또 죄송합니다. 왜냐면 시간이 필요해요. 하루 이틀 이렇게 변하진 않습니다. 이렇게 빨간 색감을 가진 레티지아를 여러분들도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. 네, 제가 오래간만에 여러분들에게 추천다육 했는데요. 정말 이거 분갈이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는 레티지아입니다. 여러분들 그냥 다육이 어렵다 생각하지 마시고요. 그냥 쉬운 거부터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다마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